고양이 빅사이즈인 거 아니야?
고양아, 이리 와봐. 이제 다 먹었다. 이리 와.
근데 고양이가 개만큼 크면은 개보다 더 세겠지?
음.
이빨이 약하지 않나? 치악력이?
근데 뾰족하잖아, 더.
그러니까.
고양이는 보통 발톱,
쟤 발톱도 치명적이야.
맞아. 사람 처음에 근처에서 엄청 아파.
저기 숨어 있어, 사이에.
응.
발톱이.
와.
말을 자꾸 바꾸노.
근데 엄청 센데.
이리 와.
그럼 출국하면 죽겠지.
이리 와봐.
혼자 있을 때는 우리 같이 있으면 되니?
뭐?
나중에 우리 뭐 들고 와서 주면서 부를래? 그럼 올 텐데 계속.
응.
뭐?
뭐 오뎅 같은 거? 어, 저 온다.
어,
우와. 어떻게 갔어? 이리 와. 어떻게 갔어? 그 말을 엄청 놀래네.
근데 비가 맞아도 별로 안, 빨리 안 보네.
나옹아, 이리 와봐. 양. 양.
차는 몸짓에 비해서 머리가 작다.
응. 예쁘게 생겼다.
그건,
이리 와. 야옹아. 나와봐. 온다, 온다. 야옹아.
와, 근데 크다.
왼쪽으로 와야 돼. 그쪽 말고. 뒤로, 뒤로. 옳지. 아, 잘하고 있어. 이리 와. 이리 와봐.
얼어 죽는 건가? 아니면 그냥 하는
아이, 그 내려오지. 왜 또 올라가.
수염 봐, 벅스 길다.
그러니까. 얘는 많이 쓰다듬어줘서 등이 매끈해.
근데 왜 지금 집이 없지?
사람들이 지나다니며 좋아했는지 모르지. 쟤는 확실히 길고양이인 것 같은데.
귀엽게 생겼.
또 먹고 있다.
응.
아까 왜 못 찾아 먹었지?
아껴놓은 거 아닌가?
그런가?
가자.
비 피하러 가.
그냥 가자, 이제.
이리 와. 올 생각 없다. 앉았다.
괜히 귀엽다. 개인과 싸우고 있어.